하이. 하이 도모.
뭐라는 게? 죽여달라고?
씨, 분명 여기 있네.
아, 으, 아.
아, 진짜 짜증나, 씨.
엄?
아, 건방졌어.
아니, 겹쳐있으면 어떻게 쏘라고.
뭐
미치겠네. 아, 마이 탄환.
어머중 리로드.
뒤져라!
우와. 쟤 안 죽었지?
뭐야?
어, 지희가 아니었네?
저는, 저는 공병인데. 아, 뜨거. 쥐불장 뜨거.
공격적인 여자 목소리가.
보급하고 와야겠다.
오, 뭐야.
저 보, 봇 아닌가? 폭탄이 떨어진다는 것 같은데.
어, 엄폐 엄폐 엄폐.
아, 우리 거네.
우리 거라 해도 맞아. 죽 피해야 돼.
그, 그렇겠죠.
우리 거야. 우리 거야, 우리 거.
저, 아니, 우리, 우리 건데 맞으면 안 되잖아.
아, 우리 건데 일단 피해야지. <laughs> 야,
어차피.
방금 이건 저긴데 창호폭격 급인데.
아, 뭔데? 나 왜 뒤짐?
맞았으니까 죽.
맞았, 맞았으니까 죽죠. 당연한 거 아닙니까? <laughs> 제기.
오! <laughs>
다시 한번 폭발물을 가지러 갑니다.
아, 씨. 오, 젠장. 와, 거기서 탄이 다 떨어지냐. 아.
어, 아!
아, 역시 난 게런드나 들어야지.
개배원.
아이씨.
이거 안 돼.
선생님!
<laughs> 재장전 중에 공격하다니.
일 초만 기다려주시지.
그러게 말이에요. <laughs> 일 번 기다렸으면 삼천 번 해주는 건데.
아이고, 그게 빗나가네. 아이고, 화방이 하필, 하필 화방이야.
아, 하필 화방이야.
<laughs>
화방이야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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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몇 개면 총알이 씹혔어.
아하. 거기서 총알이.
아, 재빠르게 쏘고 떴죠.
안 돼. 뭐,
<laughs> 전화 당황했어.
아, 진짜 총 하나 떨어지면 존나 안 가네, 진짜.
개웃겼다 진짜. 떼떼떼떼 하는데 총이 안 나.
오이씨.
재장전 필요 없는 화방하세요. 갓간 무기입니다.
한 번 쓰면은 무능해지잖아.
네?
안 쓰고 나면은.
죽을 때까지 쓰, 쓰고 남는데요?
어, 그래?
누유되면.
죽을 때까지 생겼어요.
일찍 죽기 때문에 <laughs> 네, 죽을 때까지 쓰고 남아요.
일찍 죽어.
에헤이.
아. 안 되죠.
아, 그냥 게런드나 들어야지. 단판 막판 해야겠다.
벌써 열 시야?
예.
열 시 반이네?
막판, 단판 막판 하죠.
어.
이 라, 이번 라운드를 막판한다는 거예요? 아니면 <laughs>
다음 거, 다음 거. 다음 거라고 했잖아.
그러시지. 아, 세 판지. 그치.
아, 이때 담배 한 대 피고 와야 되겠다. 무작위?
어제 로딩 시간이 있으니까요. 무작위 가요.
<clears throat> 진지 방어전이네?
아, 독일군이네. 엠지를 들까?
노르망디예요?
음, 노르망디 방어전. 아, 에스티지 사살 들까? 아, 틸령한테 양보해줘야겠다.
이게 그램으로 돌아가는구나.
이거 꽤 오래, 그니까 사양 그렇게 높지 않아.
그렇군요.
아니, 온도 오십일 도밖에 안 되는데 왜 throttling이 오냐. 아, 됐구나 이거.
태경 아직도 안 오셨나?
방금 가셨는데. 어.
음, 꽤 오래 걸릴 것 같고.
그렇죠. 아무래도. 확정.
아.
형, 그 지원병 에스지 사십사 있어요?
아, 그래?
예.
오, 진짜다.
그것도 단발 연발 그 돼가지고 그냥 그 저희 그냥 에프피에스 게임 하듯이 쏘면 돼요, 걔는.
응.
응.
처음엔 역시 벙커에.
벙커에 그리고 폭격이 떨어지겠지.
뭐지? 왜 이렇게 뭐가 떨어지지?
<laughs>
나는 화방해야 되니까 기다려야지.
아씨.
정말 흥겨워한다니? 정말 흥겨워한다.
이번엔 예술입니다.
네.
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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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
아, 땜이 뭐야 이거.
아, 바주카 바주카. 어, 화방. 아, 기름통 맞았어, 기름통.
뭐야 이거 왜 이래.
아,
응? 뭐야?
기름통 터져가지고 다 죽었어.
비었어요? 저, 어, 아, 아, 말려들었구만.
오, 깜짝이야.
나 빼고?
아니요? 경정님도 계신데요.
설마 내 기름통이 터져가지고 나 타이어 하나도 없는 거임?
근데 왜 안 오지?
우리만 남았어.
영정님, 그 뒤에, 뒤에 보급함 있으니까 가셔가지고
아,
아, 그래?
새로 보급 받으시면은 벙커
X 누르면 단발 연발 바꿀 수 있어요?
으아, 난 살아야 해. 으아.
X?
X, X.
응.
우회전, 우회전, 우회전.
왜죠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경정님.
오오오.
일단 부활 좀 시켜주세요.
어디? 어디, 어디, 어디? 아, 제집,
제집결, 제집결.
재집결 지점으로 가.
제집결? 오케이. 내가 갈게. 뭐지? 뭔가 쌌는데?
어딨지?
보급함은 위에 있습니다.
노. 아, 저기 있다.
아, 위에.
아, 또 폭격이야.
네, 하게
자살.
아, 나오자마자 폭격이야.
재집결 했는데 안 돼?
아니, 됐어요.
내
부활했어요.
나 살아.
자식다. 어디서 점령주의야?
아, 뭐야, 뭐야. 어, 잠깐, 선생님? 선생님, 잠깐만요. 이 친구 뭐야?
하하하하, 요놈들. 내가 타이어를 사.
요놈.
내 판단.
요요요 놈. 아, 튀어.
아,
살아야 한다.
이거 거치 어떻게 시켜요? 뭐 눌러야 돼요?
마우스 일 버튼. 마우스 휠을 눌러.
마우스. 아, 네.
아, 탄 표시가 안 되니까 억수로 갑갑하네, 이거. 보증. 아, 리얼 따라가죠. 오,
어, 잠깐! 으씨. 아, 바주카 쏘네, 씨.
어.
장전, 장전.
누구 있지, 여기? Hello?
어, 깜짝이야. 오, 큰일 날 뻔했다.
어? 죽었네? 게이드. 한 놈 맞았다. 소리가 불길한데.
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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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
아, 바주카, 진짜. 잠깐 보면.
재집결? 어, 재집결?
제
반쯤, 반 죽으면은 재집결이 떠요.
응.
모두가 다 가야 돼, 모두가?
아이씨, 빌어먹을. 가시철 좀.
재집결. 오케이.
함성 소리 들려오죠?
네.
빌어먹을 공격 진짜. 아,
오!
뭐야. 아, 여기까지 밀렸구나.
아직 A 지키고 있는데요.
요놈.
아, 옆에 뚫렸어, 옆에.
밀, 밀린 거야, 밀린 거야, 밀렸죠.
불로 경황을 해.
뚫렸구만. 아씨. 옆에 벙커 아무도 안 보네. 예, 이러면 세상 엠지를 들 필요가 없지. 아닌가? 들까?
될까 말까 고민 중.
제 직결 안 되나 지금?
반 정도 죽어야 돼.
반 정도 죽었어.
그러네. 왜 안 뜨지?
어이 깜짝이야. 아, 내 다리. 아.
옷까지 해서 반 죽어야 돼.
오, 이 씨뻑.
제 직결 떴, 떴다.
여긴 못 올라가는데. <laughs> 올라가네. 아이고. 아이고.
어이구.
저런.
와, 많이 먹었다. 최다 헤드, 최다 사망, 최다 지원, 최다 목, <laughs> 최다 사살.
응.
노르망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여기 좀 어려워.
독일 군모가 잘생겼어.
저게 당시에는 무시받던 디자인인데, 그러니까 좀 독일군의 그 저것 때문에 좀 많이 무시받던 디자인인데 지금 미군이 저거 쓰잖아요.
옛날. 응, 응,
정확히 말하면 저거라기보단 저런 형태.
응.
뭐.